갑자기 지금 동해, 동해 지금 동해 바다를 가고 있는데 지진이 났대네. 아, 나 뭐야 이거.
자, 건아들 삼십육 주년 기념 앨범 나왔습니다.
아, 진짜?
제목은 사랑한다면. 네, 여러분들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다. 제이의 칠공팔공 세대의 그 저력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건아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행중계소 이부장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예, 뒤에 보면은 명작이 걸려있고, 이렇게 티비에서 보면 지도가 나와 있고, 예, 여기는 그 한 여행, 국내 한 여행사에서, 예, 전세 크루즈선을 운영하는 크루즈선에 제가 이 부장이 드디어 타서, 어, 지금 운항 중입니다. 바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다. 예, 여기가 지금 동해, 공해상, 어, 일본과 우리나라 동해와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의 딱 중간 지점입니다. 중간 지점. 예. 망망대해 이 부장이 탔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그 부산에서 출발을 해서요. 일본 약간 북, 그러니까 일본 본토의 북쪽 거쳐서 가나자와 거쳐서 그 블라디보스톡에서 속초로 향하는 오박 육일 일정의 크루즈 상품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묵고 있는 객실이 되겠습니다. 객실 한번 보시죠. 이게 이탈리아 코스타선이라 이탈리아선이라 이렇게 이탈리아, 예, 작가의 유명한 그림이 또 이렇게 걸려 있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 이렇게 돼 있고, 예, 욕실도 한번 제가 보여드려야죠. 욕실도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욕실, 예, 욕실 이렇게 돼 있고, 예, 거울도 이렇게 돼 있고, 침실은 원래 이게 이제 이 인 일 실인데 이제 저는 또 일 인 혼자서 쓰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전, 전기 코드가 이렇게 있고, 저기 요 COSTA 크루즈 같은 경우는 요거를 꼭 가져오셔야 돼요. 요거, 요거 코드 요거를 가져와서 이백이십 볼트 꽂을 수 있긴 있는데 이렇게 좀 작아서 요거 백십 볼트로 변환할 수 있는 돼지코 같은 게 좀 필요하고요. 티비는 이제 요 뭐 선내 어떤 운항 중에 운항 정보도 나오고 있지만, 어, 우리나라의 와이티엔, 와이티엔 뉴스도 실시간으로 이렇게 나와서, 어, 아주, 어, 지루하지 않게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틀어볼게요. 어디 있냐? 왜 안 나오냐? 어, 이렇게 나오죠? 예.
이렇게 티비도 나오고, 이 전세선 같은 경우는 이제 롯데제이티비라는 여행사에서, 예, 그 COSTA 크루즈 오박 육일 상품인데 이게 첫 항차예요. 처음으로 이제 뜬 건데, 요거는 이제 한국인을 위한, 예, 한국인을 위한 거기 때문에 천 몇 명이 탔는데 거의 다, 그러니까 거의, 거의 백 퍼센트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이고, 그래서 뭐 음식 같은 경우는, 음식 같은 경우 그런 것들도 대부분 이제 그 뭐 김치도 있고 해서 어르신들, 어르신들이 그 어, 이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예, 그런 크루즈입니다. 아, 불을 좀 켜볼까요? 불은 또 여기서 이렇게 딱 켜면 되거든요. 이렇게 딱 켜면, 자, 이렇게 옷장, 예, 옷장, 옷을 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옷장 이렇게 딱 걸어놓죠. 저는 또 이렇게 걸어놓고, 예, 옷장도 이렇게 있고요. 예, 뭐 드라이기도 있습니다. 드라이기도 이렇게 드라이기도 있고, 미니바, 미니바에 요거 이렇게 또 다 차 있고요. 어, 이렇게 뭐 노트북, 와이파이도 이제 뭐 유료긴 하지만, 예, 충분히 일정 내내 쓸 수 있는 정도의, 예, 충분히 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구명조끼 타자마자 안전교육 한 시간 필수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열한 시 강원도 동해시 북동쪽 오십육 킬로미터 해역 오 점 삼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금고도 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강원도에는 진도 사,
예, 아, 뭐, 뭐, 갑자기 지금 동해, 동해 지금 동해 바다를 가고 있는데 지진이 났대네.
경북에서 에서도
아, 나 뭐야, 이거. 씨.
이번 지진은 올해 한반도에서 일어난 지진.
아, 아무튼, 예, 뭐, 별일 없겠죠, 설마. 이렇게, 아직까지 바다는, 예, 바다는 뭐, 평온한데, 아이고, 뭐 이상한 소리가 나네. 아무튼, 그래서 이 부장 이제 제가 그 크루즈의 시설과 또 어떤 쇼들, 지루하지 않게 여러 가지 쇼들이 있어요. 그 쇼를 제가 지금부터, 어, 보여드릴 거예요. 복도 나가서. 어떻게 하나. 그 다음에 이제 그 크루즈, 요 크루즈 같은 경우는 요거, 요 이제 카드를 줘요. 이게 객실 키면서 적립을 해놓고, 이제 우리 찜질방이나 놀이동산에서 보면은 이렇게 딱 팔, 팔찌에서 이렇게 딱 충전해 놓고 쓰잖아요. 나중에 나갈 때 결제하듯이 그런 시스템이어서 요 카드 하나만, 예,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아, 잠깐, 이게 티비가 커. 아, 소리를 좀 일단 줄일게요. 이 티비 소리 때문에 여기 또 안 들어와요. 예. 그래서 아무튼, 자, 지금부터 복도까지 나 이제 나가서 한 바퀴 쫙 돌아볼게요. 어떤 게들이 있나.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서 얼굴을 좀 찍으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제가 뭐 아무튼 편집으로 그거 하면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나가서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 보시겠습니다. 제 방은 칠천백사십팔 호. 예, 지금은 뭐 날씨가 이라. 지금은 사실 일본 가나자와에서 블라디보스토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 일정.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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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엘리베이터 어르신들이 연로하신 어르신분들이 많아서 뭐 오다 가다 좀 치입니다. 예, 그런 쪽이 있는데 뭐 그 정도 불편한 정도예요. 예. 아, 이제 해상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이 갑판 위는 추워서, 예, 이걸 입어줘야 돼요. 아, 예. 이렇게 시설들이 있고, 예. 근데 지금 조금 추워서, 예. 자, 동해바다 공해상입니다. 이 트랙, 트랙이 있어서 조깅, 조깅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고, 대신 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비 내린 날에는 하시면 안 되고요. 썬베드 있고, 예, 어 무섭습니다. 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씨. 어, 무서워. 어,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불고요. 어, 무서워, 씨. 예, 위험합니다. 여기는 오질 마세요. 예. 그 다음에 공해상이 지금 한가롭게 선상, 예, 크루즈를 즐기고 있는 아이들 모습도 보이고, 저기는 이제 날씨가 따뜻하면은 저기서 이제 바에서, 예, 칵테일도 한잔 하시면 됩니다. 예, 아, 추워요. 제가 이렇게, 예, 아, 셀카 처음이다. 저는 하나도 안 찍었는데 여기 와서. 예, 이렇게. 아, COSTA 크루즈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정식 명칭은 코스타 로맨티카입니다. 네오 로맨티카. 예, 이렇게 이탈리아 선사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refit, 다시 이천십이 년에 다시 좀 리모델링을 한 거죠. 예. 어, 천구백구십삼 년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예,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예. 그래서 이렇게 멋있습니다. COSTA 크루즈의 C자 이렇게 위에 이제 굴뚝, 예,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은 이제 하시면은 여기는 이제 스위트 룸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 무료인데, 스위트 룸을 쓰지 않으시는 분들은, 어, 저기 가고 있는 데인데요. 여기는 돈을 좀 내야 됩니다. 예. 한번 쭉 가볼게요. 바람이 공해상이라 세네요. 네, 아까 계단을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어린이들은 혼자 다니면 안 되고, 다 원래 있고, 요거는 이제 비상 위험 상황입니다. 네, 비상시에 이거 사용하면 안 되겠죠. 여기 이제 네, 여기도 풀인데, 아, 이 풀은 여기는 쓸 수 있어요. 일반인들은 쓸 수 있고, 풀입니다. 쓰지는 않습니다만, 네, 날씨가 따뜻하면 네, 굉장히 즐기시기에 좋은 곳입니다. 네, 이렇게 즐기시고, 여기가 이제 막아놨죠. 여기는 스위트, 스위트 사용하시는 분들. 여기는 제가 지금 미리 찍어놓은 게 있어요. 저희 그 기자들 여기 투어할 때, 십, 십, 십이라 십 투어할 때 여기 찍어놓은 거 한번 다시 그래서 연결시킬 수 있게.
걸어서 내려보겠습니다. 여긴 십일 층 메뉴 데크 있는 데고요. 안녕하세요. 제 사진입니다. 제가 탑승할 때 찍은 사진. 네, 전 돈 주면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긴 스테이크 하우스. 여긴 유료, 유료 식당. 예, 여기는 면세점. 면세점인데 좀 싸게 파는 면세점. 그 다음에 여긴 바, 실내 바. 여기 쪽은 흡연실. 뭐 식사 전이라 많은 분들이 모여 있고, 여기는 이제 담배 파는 면세점. 예. 아, 쇼를 한번 찍어드려야 되는 안내 데스크. 여기 온 모든 인포메이션을 받으실 수 있고 안내 데스크가 있습니다. 일종의 호텔의 프런트 데스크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어, 배를, 이 배를 만드는 과정을 사진으로 이렇게 전시해 놓은 공간입니다. 아, 이런 사진이 좀 더 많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궁금하잖아요. 배가 어떻게 만들어졌나. 그죠? 그렇게 크, 멋있습니다. 예. 아, 그 다음에 COSTA 크루즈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 영상, 그 다음에 여기는 안내 데스크. 여기는 이제 프런트 데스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예치금, 신용카드를 예치해 놓는 기계입니다. 현찰로 예치해 놓을 땐 최소 금액 미화 백오십 불, 아니면 신용카드 등록해 놓으시고 거기서 이제 차감되는 형태로 배에서 마지막으로 내리실 때 결제가 최종적으로 되죠. 예. 호텔이라고 보시면 돼요. 움직이는 호텔. 예.
자, 건아들 삼십육 주년 기념 앨범 나왔습니다. 아, 제목은 사랑한다면. 네, 여러분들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다. 제이의 칠공팔공 세대의 그 저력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건아들 화이팅! 유튜브 채널은 제가 아, 운영하다기보다 지금 첫 걸음마 단계입니다.
계획 운영하시는 거. 예. 그러니까 이름이 뭐예요?
어, 건아들 티비입니다.
그거 치, 치면 돼요, 유튜브?
건아들 티비 치셔서 들어오셔서 그냥 구독 꽉 꽉 눌러주십시오.
예. 예.
구독은 평생 공짜입니다.
알겠습니다.
딱 한 번만. 예, 입니다.
그, 그 다음, 오늘 몇 곡 부르세요?
오늘은 제가 아마도 한 세 곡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세 곡인데 어, 그 안에는 그야말로 칠공팔공 세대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노래로 제가 한번 빡빡 묶어 왔으니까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아, 분위기 좋죠. 아, 오늘은 제가 많이 떠드는 것보다는 우리 가수들의 멋진 노래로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모실 가수는요, 정말 뭐, 아, 보시면 알지만, 야, 웬만한 여자들은 뿅 갑니다. 우리 아, 중년의 아이콘 몸짱이죠. 우리 믿음이 아빠. 예, 정말 멋있는 배우, 가수, 뭐 탤런트 다 합니다. 우리 멋쟁이 이정경 씨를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움 두려워서 가지마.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정말 제가 사랑하는 친형 같은 가수 김범룡 씨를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I am here with our F and B director.
저희 식음료 부서.